오늘 성경은 예수님이 나를 기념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위대한 업적을 남긴 인물들은 우리가 그들을 기억하고 그들을 기념하는 기념식을 갖습니다. 본받을 필요가 있기 때문이죠. 역사상으로 위대한 인물들에게 그들은 반드시 큰 공헌을 한 사람들입니다. 거기에 비교할 수 없는 분이 한 분 계십니다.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다른 사람들이 역사적으로 위대한 업적을 남겼지만 거기에 비교할 수 없는 은혜가 그분에게 있습니다. 그분은 자신을 죽음으로 내어 몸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영원한 영생의 삶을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온 인류를 구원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오늘 그 은혜를 기억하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그 은혜를 기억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나를 기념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을 기념할 수 있을까요? 역사적 인물, 위대한 인물을 보통 기념하기 위해서는 기록을 남깁니다. 때로는 동상을 만들기도 합니다. 어떤 이는 예수님의 기록을 남기는 것이, 또 예수님의 동상을 만드는 것이 예수님을 기념하는 이라고 생각하는 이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예수님을 기념하는 방식을 분명하게 명시합니다. 그것은 성찬을 통해 예수님을 기념하라 하십니다. 오늘 우리는 성찬을 통해 예수님을 기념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그의 살과 그의 피를 먹고 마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기념하는 믿음의 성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찬에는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 특별한 의미는 죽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죽음의 의미를 아는 사람은 성찬의 의미를 깨닫고 내가 왜 구원받았는지, 나를 구원하신 그 가치와 의미가 무엇인지, 내가 왜 성도가 되었는지, 내가 오늘 예배를 왜 드려야 하는지 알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성찬에 참여하는 자마다 죽음이 무엇인지를 깨닫길 원합니다. 그래서 첫째, 죽음은 왜 생겨났을까요? 우리는 왜 죽어야 하죠?
죽음의 의미도 모르고 왜 죽는지도 모르고 죽습니까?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범죄함으로 한 사람이 말미암아 죄가 들어오고 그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다고. 아담의 자손은, 아담의 후예는 죄로 말미암아 다 사망 가운데 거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누구죠? 아담이죠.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줄 믿으시 바랍니다. 아담의 후손은 아직도 태어날 때마다 죄 가운데 태어납니다. 죄로 말미암아 죽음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죽고 싶지 않아도 아담의 후손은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죽고 싶지 않아서 나는 아담의 후손이 아니라고 우겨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태어났다면 반드시 죽게 되어 있는 게 인생입니다. 필연적이죠. 어떤 이는 죽지 않고자 보약을 먹기도 합니다. 보약이 어떤 건 굉장히 비싸요. 운동도 합니다. 요즘은 수술을 통해서 기관을, 몸에 있는 장기를 바꾸는 수술도 합니다. 아직은 보편되지 않았지만 아마 그런 세상이 올 겁니다. 그러나 죽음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언젠간 우린 다 죽습니다. 하지만 그런 노력을 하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보약도 드시고 운동도 하시고 필요하다면 수술도 해야 할 것입니다. 사는 날 동안, 사는 날 동안은 우리가 건강하고 자기 몸을 잘 관리하는 삶을 사는 것이 당연합니다. 하지만 병약한 사람이나 건강한 사람이나 결국은 다 죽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우리는 반드시 죽는다. 이걸 기억하지 못하고 사는 것은 불행한 인생입니다. 이 원리를 모르고 사는 사람은 사망의 길을 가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반드시 죽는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지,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나를 구해주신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살과 피를 상징하는 떡과 포도주를 나누게 될 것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죽어야 할 인생을 위해서 예수님이 대신 죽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죽음을 피할 해결책이 있습니다. 우리가 죽는 것은 분명합니다. 우리 모두는 죽습니다. 그러나 이 죽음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감사할 일이죠. 기쁜 소식이죠. 우리에게는 축복의 소식입니다. 우리에게는 의와 생명의 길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십칠 절은 희소식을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와 선물을 넘치게 받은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할렐루야! 아담 한 사람의 범죄로 우리는 사망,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을 통해서 우리는 죽음을 이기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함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직도 죄 중에 살고 있습니까? 아담의 후예로 삽니까? 아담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그의 후손이 다 범죄하고 죄 가운데 사망에 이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운 순종으로 우리는 의인, 하나님의 자녀, 거룩한 백성 되신 줄 믿으시 바랍니다. 예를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이신 것을 믿는 자마다 이제는 죄 가운데 살지 마시고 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입니다. 그 고통이 얼마나 컸는지, 얼마나 어마어마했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 고통이 얼마나 컸는지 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님 이전, 예수님 이후 모든 인류의 죄악을 짊어지었기에 예수님이 너무 힘드셨습니다. 예수님도 벗어버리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여 기꺼이 그 모든 죄의 짐을 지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렇게 순종하셨지만 그 죄의 무게는 요만큼도 격감되지 아니했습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예수님은 마지막에 비명을 지르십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왜 이렇게 비명을 지르며 그 고통스러운 죽음을 감당하셨어야 했을까요? 그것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하여 우리 대신 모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더 이상 죄 가운데 살지 마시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와 같이 우리는 이제 영원한 생명과 하나님의 의, 거룩한 백성 되신 줄 믿으시 바랍니다. 우리를 붙들고 있는 것은 죄가 아닙니다. 혹 지금까지라도 죄가 있었다면 이 순간부터는 죄를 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한 백성을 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십오, 오십오 절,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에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에 있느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서 사망을 이기고 죽음을 이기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죽음이 엄습할 수 없는, 죄가 엄습할 수 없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겁니다. 이 은혜를 고백하는 자마다 오늘 이 성찬을 기념하며 의의 백성, 생명의 백성, 의의 백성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삶을 언제까지 살아야 할까요? 세 번째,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기념하라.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묵은 누룩을 버리라고 합니다. 묵은 누룩은 죄를 뜻하는 것입니다. 죄의 영향력은 얼마나 강한지 모릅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전인격을 다 죽입니다. 죄를 짓는 것은 그 어떤 것으로도 합리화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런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셔서 우리 대신 희생당하셨습니다. 오늘 그 은혜를 우리가 함께 고백하며 주님의 성만찬을 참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 제자들에게 유월절 음식을 나눠주며 떡과 잔을 통해 기념하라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또 떡을 가져 감사 기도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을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아멘. 우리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우리를 위해 피 흘리셨습니다. 그것을 주님 다시 오시는 날까지 기념하라 하십니다. 오늘 성경 본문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과 이십육 절까지 말씀을 읽으며 우리는 이 은혜를 주심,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잊지 않고 의와 거룩과 신령한 백성으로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Jesus, I believe in you. Jesus, I belong to you.